우리가 성경을 읽어보면 참 안타까운 마음이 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그렇게 은혜와 큰 사랑을 받았지만 늘 제자리 걸음하는 사람들처럼 믿음이 성장하지 않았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을 원망했고 또 모세를 비방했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바르지 않다는 거, 이것은 참 심각한 질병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마음이 바르지 못할 때 생활이 고통스럽게 되고 또 은혜를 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금년 새해에는 하나님 앞에 바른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하루하루 아름답게 살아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바른 마음이란 어떤 마음일까? 한번 이 모세의 그 마음을 중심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이 모세의 마음은 간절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람이 간절하고 또 뜨거운 마음을 갖는다는 것은 참 이건 귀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간절하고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무엇을 한다는 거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 전에 제가 일반 대학을 다닐 때 아침 일찍이 일어나서 부지런히 전철을 타고 학교에 가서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밤 11시가 되면 도서관이 그때는 이제 문을 닫아요. 학교 도서관이 11시까지, 밤 11시까지 하고 문을 닫습니다. 그러면 아침 6시에 도서관에 들어가면 밤 11시까지 수업을 받고 중간에 또 가서 앉아서 공부를 열심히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도서관에서 나와서 집을 향해서 이제 갈 때는 참 마음이 뿌듯했어요. 그래서 공부를 하고 늦게까지 공부를 하고 그 도서관 문을 나올 때 마음이 참 뿌듯한, 그래도 아, 오늘 하루도 참 열심히 살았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무튼 간절히 한다는 것, 열심히 한다는 것, 뜨겁게 한다는 것, 이건 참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이 있어야 돼요. 기도를 해도 간절하게 해야 되고, 예배를 드려도 정성껏 해야 되고, 아주 심혈을 기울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이 모세라고 하는 위대한 이 하나님의 사람의 마음은 간절하고 뜨거운 열렬 있는 그러한 마음을 가진 분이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와서 가다 보니까 홍해 앞에 이르게 되었고, 이제 앞에는 가보면 막상 홍해를 가보면 이 홍해는 빨간 빨간 바다가 아니라 아주 검은 빛이 도는 아주 깊은 그런 바다예요. 넓은 바다. 그러니 저 뒤쪽에는 이집트의 그 말을 탄 기병들이 소리를 지르며 함성을 지르며 달려오고, 앞에는 홍해가 다 가로막고 있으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모세를 향해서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을 합니다. 그래서 애굽에 매장할 데가 없어서 우리를 이곳에 와서 떼죽음 당하게 하느냐. 그러면서 얼마나 욕을 하는지. 그러할 때 이 모세는 하나님 앞에 정말 창자가 끊어지도록 간절히 기도했어요. 간절한 마음을 갖는다는 게 얼마나 큰 복인지 몰라요. 하나님께서는 간절하고 열렬하고 뜨거운 마음, 그런 마음을 가진 사람을 하나님은 사랑하시. 그러니까 간절하냐 간절하지 않느냐, 이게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는 거예요. 마치 우리가 밥을 할 때 불이 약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밥이 설어요. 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이 아주 뜨겁고 그 쌀이 넉넉히 익을 만큼 뜨거워야 이게 밥이 되는 거지, 웬만큼 그냥 미지근해가지고는 밥이 되질 않는 거예요. 그것처럼 우리의 마음도 그런 거예요. 간절할 때, 뜨거울 때 하나님께서 들으신다는 사실. 그래서 고난당할 때 기도하고 또 기도할 때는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해야 돼. 그러니까 12해를 혈루증으로 앓던 여인이 얼마나 간절한지, 내 병을 꼭 예수님의 옷자락이라도 붙잡아서 고침받아야 되겠다. 아주 작심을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아픈 몸을 이끌고 예수님 곁으로 비집고 들어와서 예수님의 옷자락을 붙잡았을 때 기적이 일어났던 거예요. 얼마나 간절한지 몰라요. 엘리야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얼마나 간절히 기도했는지요. 얼굴이 무릎 아래로 내려갈 때까지 하나님 앞에 간절히 7번 기도하자 하나님께서 비를 쏟아 부어주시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 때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간절히 먼저 기도하는 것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먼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한 후에 하나님의 응답을 받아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부르짖지만 말고 이제는 지팡이를 바다 위로 이렇게 내밀어서 갈라지게 하라. 하나님의 그 음성이 들려왔. 물이 갈라지고 그 바다 가운데를 육지로 걸어가고 물은 그들의 좌우의 벽이 되었다. 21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우리에게는 간절하고 뜨거운 마음이 있어야 돼. 부모님을 향해서도 뜨거운 마음으로 효도를 해야 돼. 또 사랑하는 사람도 뜨거운 마음으로 자신을 낮추면서 사랑을 해야 한다. 이 간절하고 뜨거움이 없으면 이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는 항상 어려운 문제에 직면하는 생활을 했는데 그럴 때마다 이분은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물이 없어서 크게 어려움 당할 때 므리바에서 모세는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해요. 아말렉과 싸울 때는 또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두 팔을 하늘을 향하여 올리고 간절히 기도를 드렸어요. 오늘날 우리에게 부족한 것이 있는데 어려움 중에서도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는 거, 이거 참 우리는 회개해야 돼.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여러분 간절하게 기도하는 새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간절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대충 그냥 중언부언하지 말고 기도할 때도 간절하게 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입이 열리는 역사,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그러한 새해를 우리는 살아야 된다. 그 다음에 이 위대한 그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마음은 어떤 바른 마음을 가지고 있었느냐면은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이 모세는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까지 엎드려 기도를 했어요. 지금 홍해 앞에 있고 또 적군들이 달려오는데 모세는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를 간절히 하고 있었어요. 그러할 때 하나님께서 음성을 들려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고 그러면 하나님은 간절한 사람들에게 반드시 말씀을 주시고 또 말씀하지 않으실 땐 감동과 깨달음을 주셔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면은 어떤 경우에는 말씀하실 때도 있고 어떤 감동을 주실 때가 있고 또 깨닫게 하시고 일반적으로 그 세 가지. 그래서 성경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기도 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간절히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시죠. 이전에 어떤 문제가 있어서 제가 존경하는 원로 목사님을 찾아가서 말씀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목사님이 이렇게 들으시더니 하는 말씀이, 하나님 앞에 그냥 기도해. 그러면 뭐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실 걸세. 참 유명한 대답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해. 그러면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실 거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그러면서 자기가 하나님 앞에 응답받은 말씀을 그 일을 이야기하시는데, 그 전에 교회를 짓는 문제로 참 고민이 많으셨다고 그러더라고요. 어디에다 지어야 될지, 무슨 돈을 가지고 지어야 될지 참. 그런데 이제 성도들은 비록 다 어려운 분들이라서 헌금은 많이 못 하시지만은 교회는 지어야 되는 상황. 그래서 교회가 좁아져 가지고 이제는 지어야 되는데 땅 사는 데도 없고 교회 지을 돈도 없고, 그래서 목사님이 간절히 산에 가서 한겨울에 사흘을 금식 기도를 했어요. 그렇게 금식 기도를 하고 그렇게 기도를 드렸는데 하나님께서 응답을 안 주시는 거예요. 감동도 안 주시고 깨닫게도 안 하시고 말씀도 안 하시고. 근데 이제 배고픈 가운데서 그 아침 일찍 산에서 내려오시는데 어디를 오다 보니까 중장비들이 영동고속도로, 그 당시에 2차선 조그만 도로였어요. 영동고속도로를 준비 그 닦는 그 중장비들이 한 군데 모여서 아침 일찍이 시동을 걸었더래. 얼마나 그 중장비들이 우렁차게 엔진 소리가 나는지 그곳을 지나가는데 마음에 감동이 그때 오는 거예요. 이곳에다 지어라. 그런 말씀, 그 감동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엔진 소리를 들으면서 참 우렁차구나. 그런 생각을 하셨는데 마음에 하나님께서 그런 감동을 주시다.
근데 그 땅을 보니까 넓긴 한데 아주 자갈이 많고 그런 땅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마음에 감동을 주시더라는 거예요. 이곳에다 지어라. 그래서 요 앞에 나가다 보면 큰 교회 자리가 있어요. 거기가 바로 그분이 지은 그러한 예배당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를 드렸대요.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이곳에 교회를 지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릴 테니까 그냥 어려움 좀 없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를 그렇게 했대요. 그랬더니 다행히 빚 안 지고 하나님 은혜로 잘 짓게 되었다는 그러한 자기의 경험담을 말씀하시더라, 그 말이에요. 여러분, 혼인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졌을 때 예수님의 어머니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말씀을 사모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리아라고 하는 이분도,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도 말씀을 얼마나 사모했는지 몰라요. 예수님의 말씀을 얼마나 소중하게 여겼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우리가 깊이 생각해 보면 그 마리아가 평소에 생활할 때 어떠한 어려운 문제가 있을 때 아들이니까 이야기를 나눌 거 아닙니까? 그러면 예수님께서 그 어머니에게 말씀을 하시고 그 말씀을 하신 것을 그대로 하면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얼마나 신기하고 은혜스럽고 귀한 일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말씀만 하시면 그 어려움이 해결되는 놀라운 역사가 이 마리아의 생애 가운데 항상 일어났던 거예요. 마리아는 뭘 깨달았느냐면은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그대로 따르면 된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하인들에게 이르기를 예수님께서 당신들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세요. 왜냐하면 마리아는 경험을 했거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따라서 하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늘 경험했기 때문에 자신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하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그대로 따라서 이렇게 했더니 유명한 기적이 일어났다, 그 말이죠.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과 지시와 감동이 없이 살고 있어요. 모세는 항상 말씀대로 행동하고 순종하며 큰 은혜를 받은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금년에는 반듯한 마음으로 잘 따르며 사시는, 말씀을 사모하시고 말씀을 순종하고 따르는 그러한 삶을 사셔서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의 그 권능과 능력을 경험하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네.
얼마나 멋있는지 몰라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면은요, 참 멋있는 일들이 일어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후에 깨달은 것이 무엇입니까? 순종하면 그때는 어렵고 힘들지만 반드시 말씀에 순종하면 은혜가 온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하나님은 준비해 주시는 분이구나. 그것을 알게 됐어요. 그러니까 누구에게 준비하셔요? 하나님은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에게 준비해 주신다는. 그러니까 아무한테나 뭘 준비해 주시지 않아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아주 이쁜 사람들에게는 잘 준비를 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와 이레, 자기의 100살에 낳은 아들을 하나님 앞에 드렸을 때 하나님이 준비하시지, 아까워서 못 드리는 사람한테는요 준비해 주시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바른 마음이란 하나님 앞에 뜨겁고 간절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든지 순종을 하든지 기도를 하든지 그렇게 간절한 마음을 갖는 것, 그것이 바른 마음가짐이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말씀에 겸손히 순종할 때 그것이 곧 바른 마음이에요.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시키시는 일, 자기의 사명을 잘 완수하는 마음. 모세처럼 자기의 일을 그렇게 순종하며 완수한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잘 아는 사도 바울 같은 사람도 보면은 내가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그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데 아주 목숨을 바쳐서 이것을 전하고 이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는 내 목숨도 조금도 아깝지 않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도 보면 자기의 그 사명을 감당하고 완수하는 일을 하는 데서는 아주 철저한 사람. 이게 바른 마음이에요. 바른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주신 그 사명을 잘 마치는, 모세는 80세가 넘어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자기의 그 달려갈 길을 잘 달려가는, 자기의 사명을 잘 완수하는 그런 사람.
그래서 모세처럼 하나님께서 시키시는 일을 잘한 사람은요, 이건 하나님 앞에 참 귀한 사람들인데, 성경을 보면 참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시키신 일을 잘 마친 사람들이 참 많이 나와요. 노아는 방주를요 120년 동안 지었어요. 근데 나는 이렇게 보면은 참 노아도 정말 힘들었겠다. 또 모세 얼마나 힘들었어요. 아브라함은 고향 친척 아버지 집을 70세가 넘었는데도 그걸 하나님께서 시키시니까 그대로 순종해요. 여러분, 사무엘은요 죽을 때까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을 바른 그 신자로 하나님 앞에 세우는데 평생을 바친 분이에요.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완전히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그러니까 자기의 그 사명을 완벽하게 수행한 분들이 참 성경에는 많이 나오고 있어요. 믿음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은요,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잘 감당 또 완수를 해야 하고, 그것이 바로 바른 마음이다. 그 말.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돼. 자기의 그 할 일을 제대로 하지 않아서 오늘날 얼마나 많은 사고가 일어납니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 갖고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시킨 일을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의 새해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새해에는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말씀에 순종하며 우리가 맡은 사명, 우리 예수님처럼 모세처럼 노아처럼 잘 완수하는 그러한 좋은 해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버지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자비하신 하나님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버지 새롭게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주님 귀한 복.